잠깐만요. 보이죠? <clears throat> 뭐 형용사 후치수식이겠는데 우리말은 뭐냐, 뭐 전 재미있는 책이 있어요 이렇게 하잖아요. 근데 외국말, 자, 외국말이네. 영어는 보면 전 책이 있습니다. 그죠? 근데 그 책이 재밌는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자꾸 아이디어 이렇게 덧붙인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보면 형용사부터 얘부터 설명드려야죠. 얘부터. 그러니까 그냥 꾸미는 거예요. 그러니까 형태, beautiful 그런 식으로, 그지? 그래서 뭐냐면 뭐 I know a woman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a beautiful woman 이렇게 하죠. 그지? 그 얘도 형용사잖아. 이건 다 아실 테고. 근데 형용사 또 있어요. I know a tired woman 하죠. 그지? 지친 여자. 그럼 요것도 형용사라는 얘기야. 그죠? 그래서 보면 이제 ed는 수동태라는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뭐 당한 느낌. 수동. 그러니까 뭐냐면 피곤은 스스로 피곤해지는 게 피곤해지는 거잖아요. 그런 느낌이고. 그래서 이런 것도 다 형용사라는 얘기고. 그 다음에 I know an interesting woman 이렇게 하시죠. 그것도 이게 저거 똑같잖아요. 이거 이제 요거, 아이고 이래. 요거 해야 되죠. 요거 ing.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면 얘는 또 능동이잖아요. 내가 주, 저 뭐 주가 되는 거예요. 그죠? 내가. 그래서 그 뭐 그 여자가 스스로 재밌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걸 바꾸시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 뭐 지친 여자, 재밌는 여자 이렇게 되는데 여자를 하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여자 뭐한? 지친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뒤에서 꾸며서. 그래서 I know a woman 뭐 tired by her work 뭐 이렇게 하시죠? 일 때문에 지친. 여기 이제 뒤에서 꾸미는 거예요. 통째로. 그죠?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지금 말씀드리려는 건 뭐냐면 요 사이에 항상 이런 게 있다고 외우세요. 그냥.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who is tired. 그지? 그냥 외우셔야 돼 이건. 아, 수업할 때 매번 나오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또 I know a woman 똑같죠? Interesting to you. 네가 봤을 때 흥미로운 여자가 한 명 있어. 그죠? 그때 보자. 그지?
이렇게 뒤에서 뭐가 꾸밀 때는 항상 가운데 뭐가 있다? 이렇게 여기 있다. 그죠? 그러니까 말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여자 한 분 알고 있는데, 아우, 지쳤어. 여자 한 분 알고 있는데, 아, 너 좀 재밌게 생각할걸? 재밌다는 분이라고 여길걸? 뭐 그런 얘기야. 그래도 그것도 사물로 봅시다. 만약에 I have money 이거 아시죠? 근데 보통 우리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죠. Enough money. 그지? 충분한 돈이 있었는데 바꾸면 I have the money, 뭐 enough to buy a car. 그지? 그래서 똑같죠? 요게 얘가 뒤에서 꾸미잖아. 차 사기에 충분한 뒤에서 꾸미는 거죠. 이렇게 뒤에서 꾸미면 요 사이에 뭐가 있다고요? Money는 저 사람, 사물이잖아. 그때 which is. 똑같아요, 다 그지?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I have 아 뭐로 가자? 뭐 chair로 가자. 의자. 그지? 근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해야 되지. I have a broken chair 해야 되는데 I have a chair 의자가 있습니다. 뭐한? Broken by somebody else, someone else. 그지? 뭐 그냥 somebody로 가자. 누군가 때문에 깨 망가진. 여기 뒤에서 꾸미는 거야. 뒤에서 똑같죠, 그죠? 근데 요새 뭐가 있대 항상? 그냥 이거 외우세요. Which is. 또 그러니까 이걸 이런 이제 수동의 느낌도 똑같고 그냥 이런 형용사도 형용사고 다 형용사라는 얘기야. 그죠? 그다음에 마지막 하나 끝냅시다. I have the 뭐 chair로 가요 또. 그죠? 의자. 근데 뭐냐면 너 이거 흥미로워 할 걸? 뭐 <laughs> 그죠? Interesting to you, 그지? 똑같죠? 얘가 뒤에서 꾸미잖아. Ing든 ed든 뭐 enough 같은 정통 형용사든 다 형용사라는 얘기야. 그럼 얘 사이에 뭐가 있어요? Which is. 이게 아이디어 붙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말은 뭐냐면 나는 아 뭐뭐뭐뭐뭐뭐뭐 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동사를 얘기하잖아요. 근데 얘는 있다 뭐가 근데 걔가 뭐고 걔가 뭐고 걔가 뭐고 그래서 이 붙이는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돼. 이 구조를. 근데 이게 극명한 언어 사이 차이죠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 아이디어 붙이는 얘기를 계속 드릴 건데 오늘 하신 건 첫 번째 뭐라고요? 형용사의 후치수식 그 얘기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